안녕하세요. 꿈꾸는 이팀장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오늘의집 너마저 추락하는 스타트업이라는 주제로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최근에요, 네이버가 투자한 회사들이 있는데 스타트업들에 투자를 좀 했었는데 이 투자한 스타트업들을 할인해서 판매를 하기 시작했어요. 원래 평가받았던 가치보다요. 그런데 이게 안 팔린다는 기사가 있었습니다. 약 일주일 전 정도의 기사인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26일 기사네요. 네이버가 투자한 스타트업 매각 지지부진이라는 요 기사였는데요. 저희가 오늘 여기 이 기사에서 중점적으로 봐야 될 거는 이 버킷플레이스라는 회사입니다. 이 버킷플레이스라는 회사가 오늘의 집을 운영하는 회사인데요. 작년 5월에 2,300억 원을 투자를 받으면서 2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았었어요. 그런데 네이버는요, 이 2조 원의 가치보다 더 적게 평가를 해서 1조 3,500억 원의 가치로 평가해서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네이버가 가지고 있는 버킷플레이스 지분을 판매하겠다고 내놨는데 사는 사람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작년 기준보다 이 가치가 훨씬 떨어졌다는 거죠. 오늘의 집이요. 작년만 해도 2조 원의 가치 인정받았지만 지금은 1조 3,500억 원에 팔겠다라고 내놔도 사는 사람이 없는 거죠. 그러니까 1조 정도? 거의 절반 정도로 떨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진짜 이 오늘의집 같은 경우도 작년 5월 2,300억 원 투자 받을 때만 해도 정말 분위기 좋았죠. 그때만 해도 자금 시장이, 투자 시장 자체가 유동성이 넘쳐났었으니까요. 그런데 작년 하반기부터 정말 긴축 들어가고 금리가 정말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실제 지금 투자 자금 시장도 너무 위축돼 있죠. 그래서 투자 자체를 지금 못 받는 상황이다 보니까, 잘 못 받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런 스타트업 가치들이 좀 예전보다 많이 떨어지고 있어요. 그리고 보고플레이라는 그런 사태도 생겼고요. 보고플레이 지금 회생 지금 들어가 있잖아요. 정산금 주지도 못하고 있고요. 이게 작년까지만 해도 정말 이런 어떤 매출이나 성장성을 보여주면 이 투자를 받는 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았었는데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는 거죠. 경제 침체기도 하고요. 이때 이 오늘의 집이 2022년 작년 5월 말에 2,300억 원 신규 투자 받으면서 2조 원 가치를 인정받았었는데 지금은 1조 3,500억 원 정도 가치로 내놔도 팔리지 않더라. 그러면 한 1조 원 정도라고 보면 거의 절반 정도로 떨어진 거죠. 오늘의 집이 스타트업 중에 못 나간 업체가 아닙니다. 지금 뭐가 떨어졌다거나 이런 게 아니고요.
잘 나가고 있는데도 이런 상황인 거죠. 어플이 누적 다운로드 2,500만 돌파를 했다는데요. 이러면 뭐 사실은 저희 전 국민이 5천만이니까 그 국민 중에 우리나라 사람들 중에 절반, 2분의 1이 이걸 다운받았다는 거죠. 오늘의집 어플요. 하루 이용자 수 500만 명. 이 수치도 어마어마한 겁니다. 뭐 그 오늘의 집이 쿠팡이나 네이버 같은 완전 전체적으로 모든 상품을 파는 그런 업체가 커머스 업체가 아니잖아요. 인테리어에 집중된 업체인데, 물론 지금은 좀 이제 그 분야를 좀 넓히긴 했지만, 그래도 저희 인식에는 인테리어 관련된 소품이나 가구나 이런 것들을 파는 이런 어떤 버티컬한 플랫폼인데, 여기서 하루 이용자 수가 500만 명이라는 건 정말 저는 어마어마한 수치라고 봅니다. 오늘의 집 이 주요 타임라인을 좀 보면, 제가 2018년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2018년도 정도에 처음 오늘의 집과 거래를 했었는데, 오늘의 집이 처음 출시했을 때는요, 투자도 제대로 못 받지도 못하고 사람들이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런데 이 인테리어 요 생활용품 요쪽 커뮤니티를 열기 시작하면서 이게 급속도로 커지기 시작했거든요, 오늘의 집이요. 그래서 원래는 집꾸미기라는 오늘의 집보다 더 이 인테리어 쪽에서 유명한 업체가 있었는데 그 업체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저는 근데 이 오늘의 집이 집꾸미기를 넘어서기 전 요 2018년도 정도에 이 오늘의 집과 거래를 트고 오늘의 집에서 저희 제품을 정말 신나게 재미나게 잘 팔았었거든요. 지금 보시면 여기 마지막 2022년, 이거 약간 좀 다르긴 한데 2022년 5월 달에 2,300억 원을 마지막으로 투자를 받았습니다. 오늘의 집이요. 아, 네, 죄송합니다. 이게 좀 꺼졌네요. 네. 그런데 오늘의 집 이 실적 추이를 한번 보시면 이 실적이요, 2018년도에 매출이 72억이었습니다. 이 단위가 억 원인데요. 2019년도엔 242억 원, 거의 3배나 성장을 했죠. 그리고 2020년도에도 거의 3배, 759억, 242억, 여기서 3배를 뛰었는데 2019년에서 2020년도까지 3배가 뛰었습니다. 그리고 2020년도에서 2021년도에는 이제 매출 볼륨이 커졌기 때문에 3배 정도의 성장은 못했고요. 2배도 채 되지 않지만 한 400억 정도가 성장을 했죠. 400억 원. 2021년도에는 매출이 1176억 원이요. 그런데 이런 오늘의 집 같은 이런 스타트업 보시면 특징이 여기에 나타나죠. 적자가 2018년도에는 매출이 72억 원, 그런데 영업적자가 16억 원이나 됐습니다. 2019년도에 매출이 242억 원이었는데 영업 적자가 49억 원이나 됐죠.
이 759억 원, 2020년도에 매출이 759억 원이었는데 영업 적자가 100억이나 됐어요. 101억. 2021년도는요, 매출이 1176억 원. 와, 많이 늘었는데요. 적자 폭은 전년도보다 거의 4배, 385억 원의 적자를 봤습니다. 이게 스타트업들의 특징인데, 특히 commerce 플랫폼 쪽에는 더 저희가 집중해서 보다 보니까 보고플레이도 이랬었고요. 쿠팡도 예전에 이랬었고, 마켓플레이래요. 그 마켓컬리 같은 경우도 컬리도 지금 이런 형태, 매출도 급속도로 성장하지만 그에 못지않게 적자는 더 큰 폭으로 지금 커지고 있는 이런 게 사실은 이런 commerce 플랫폼 스타트업들의 약간 뭐라 그래야 될까요? 트렌드였었죠. 그런데 이런 적자 폭이 크다 보니까 이런 적자가 많은 거는 뭘 의미하냐면요, 여러분들. 결국은 이 적자가 이렇게 많다는 거는 계속 현금을 써야 된다는 거예요. 현금을 계속 태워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이 말인즉슨 현금이 벌리지 않고 현금이 계속 나가기 때문에 지속적인 투자를 받아야 됩니다. 지속적인 투자를 받지 못하면 이 나가는 현금을 메꿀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런데 보통 이런 오늘의 집이나 마켓컬리나 쿠팡 같은 업체들의 특징이 뭐냐면 고객들이 결제한 돈을요, 잠깐 갖고 있습니다. 잠깐 정도가 아니고 한 30일에서 60일 정도, 이 정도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매출이 정말 급속도로 성장을 하잖아요. 그럴 때는요, 매출이 급속도로 성장을 하면 그 성장하는 매출만큼의 고객의 돈을 바로 주지 않고 판매 정산금을 바로 주지 않고 일부 자기가 갖고 있기 때문에 이 갖고 있는 걸로 어느 정도 적자 나가는 현금을 메꿀 수가 있습니다. 이게 계속 이러다 보면 이게 본인 현금처럼 돼버리거든요. 그런데 이 성장 속도가요, 둔화되는 순간, 성장 속도가 빠르다, 그 성장 속도가 조금 낮아지는 순간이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그 성장 속도가 낮아지면요, 그 본인들이 갖고 있는 현금, 그 나가는 현금을 그 늘어나는 매출로 메꿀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결국 투자를 끌어다 와서 그 현금을 메꿔야 되는데, 나가는 적자의 현금들을 이런 지금 투자 시장이 위축돼 있는 상황에서는 투자 받기가 녹록치 않은 거죠. 근데 오늘의집 같은 경우는요, 걱정 없습니다. 사실 2,300억이나 투자를 받았었기 때문에 이 한 해 적자가 300억이라고 하더라도 2300억 정도는 정말 여유 있잖아요. 그래서 오늘의집 같은 경우는 걱정이 없는 회사긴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런 회사들이 지금 투자 가치가 예전에 가치 인정받던 거에 비해서 가치를 훨씬 지금 인정을 못 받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오늘의 집은요, 코로나 시기에 가장 큰 수혜 업종 중에 하나입니다. 사람들이 집 밖을 나가지 않다 보니까 집 안에 인테리어에 관심이 많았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인테리어 쪽에서 가장 사람들이 많이 이용하는 오늘의집 쪽에 사람들이 몰리고 매출이 급속도로 성장을 했었던 거죠. 이제 근데 코로나 시기가 끝나고요, 엔데믹 시기입니다. 이제 사람들이 나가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실내에서 마스크도 풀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더 밖으로 이제 많이 나갈 텐데, 올해가 과연 올해의 오늘의 집은 어떤 모습을 보일 것인가. 작년까지는 코로나에 사실 수혜를 받았다고 봐야 되는 게 맞다라고 좀 보고요. 물론 그 성장 속도도 빨랐지만 원래 성장 속도도 이 코로나가 더 업을 시켜준 거죠, 오늘의 집의 이 성장 속도에. 그런데 이제 올해가 오늘의 집을 평가할 수 있는 진짜 시기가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오늘의 집이요, 월간 거래, 이 매출은 2021년 기준 1200억 원이 조금 안 됐지만 이 거래액은 또 다릅니다. 이 매출액은 오늘의 집이 이 거래액 중에 수수료 부분만 매출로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고요. 실제 이 거래액 같은 경우는 월간 약 1800억 원 정도 한다고 합니다. 오늘의 집이. 그럼 연 환산으로 따지면 2조가 조금 넘는 수치예요. 2조 1600억 원. 마켓컬리가 연간 거래액이 약 2조 원이니까 이 오늘의 집과 마켓컬리의 거래액, 그러니까 사람들이 구매하는 금액 정도는 비슷한 겁니다. 마켓컬리와 오늘의 집이. 그러니까 오늘의 집이 정말 마켓컬리랑 거래액이 같을 정도로 성장을 했어요. 이렇게 딱 2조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2조가 어느 정도지? 감이 안 오실 수 있으니까 쿠팡이 작년 기준으로 약 44조가 추정이 됩니다. 거래액 기준으로 44조. 그럼 한 20분의 1 정도겠네요. 네이버가 40조니까. 2분의 1, 아니, 20분의 1 정도. 그러니까 사실은 쿠팡과 네이버에 비하면 아직 많이 작죠. 왜냐하면 오늘의 집은 아무래도 이렇게 그 인테리어나 이쪽 소품 가구 쪽에 집중되어 있는 업체다 보니까요. 그런데 20분의 1 정도 수준이긴 하지만 사람들이 인테리어 쪽을 생각을 하면 오늘의 집 쪽에서 제일 먼저 들어가서 구매를 하는 경향이 많죠. 어쨌든 거래액은 2조 원 정도 마켓컬리랑 비슷한데, 마켓컬리도요, 오늘의 집하고 마찬가지로 아까 오늘의 집이 원래 작년까지만 해도 2조 원의 가치를 받으면서 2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으면서 투자를 받았었는데, 올해는 1조 3천억 원으로 판매를 해도 이 가치도 인정을 못 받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마켓컬리도요, 전에는요 4조 원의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1조 원의 가치를 <laughs> 인정받고 있어요. 4분의 1로 줄었죠, 마켓컬리는요.
이게 이런 적자가 큰 기업들 같은 경우는 이런 자금 시장이 마르면 마를수록 더 힘들 것 같아요. 올해 이 자금 시장이 뭐 확 풀릴 것 같냐? 저는 그럴 것 같지 않거든요. 이런 투자 시장 자체가요. 왜냐하면 이 투자 시장의 어떤 자금 흐름에는 가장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건 금리일 텐데, 금리가 올해 조금 떨어질 수는 있지만 막판에 예상으로는 그렇지만 이게 엄청나게 드라마틱하게 떨어질 것 같지는 않거든요. 그러면 작년 말기조가 올해도 계속 될 거다, 이 투자 시장에서. 그러면 이 오늘의 집의 평가도 계속적으로 지금 뭔가 어떤 이런 적자폭을 개선하는 걸 보여주지 않으면, 혹은 매출이 더 성장하는 걸 보여주지 않으면 이 가치, 원래 2조 원으로 인정받았던 가치가 더 떨어질 수도 있다. 지금 1조 3,500억 원 가치로도 이제 사람들이 안 사고 있으니까요. 오늘의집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사실 마켓컬리라든지 아니면 혹은 좀 무너졌었던 이 보고플레이 같은 그런 느낌은 들지는 않습니다. 좀 탄탄한 느낌이기도 하고요. 사실 그 정도 필요하진 않지만 2,300억 원이나 또 미리 투자를 받으면서 이런 적자들, 그러니까 현금은 충분합니다, 오늘의집이. 그래서 상당히 오랜 기간 동안 잘 될 수 있을 거라고 보는데, 과연 이 현금적으로는 문제가 없지만 계속적인 성장세를 보여줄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결국 쿠팡과 네이버와 경쟁을 해야 되는데요. 이 버티컬한 자기네들 인테리어 이쪽에서 쿠팡과 네이버 쪽에 여기랑 경쟁을 할 때 좀 잘 할 수 있을 것인지. 지금은 물론 잘 되고 있는데 이 오늘의 집이요, 인테리어 소품이나 가구 쪽 말고도 지금 계속 늘리고 있잖아요. 생활용품이라든지 다른 쪽으로도 계속 늘리고 있는데, 이러면 그런 쪽은 결국은 쿠팡하고 네이버하고 계속 부딪혀야 되는 부분인 거니까 좀 관심이 갑니다. 오늘의집 저희 판매자로서 이제 입점을 하게 되면 약 수수료 20% 정도 되잖아요. 그리고 요새는 이제 오늘의집 인기가 많다 보니까 입점하기가 쉽지 않다라는 얘기가 좀 왕왕 들립니다. 뭐 입점 신청을 했는데 3개월 만에 연락이 오고 6개월 만에 연락이 오고. 그런데 가장 중요한 건요, 여러분들의 제품이요, MD 눈에 띄고 MD가 관심을 가질 만한 제품이 연락 빨리 옵니다. 혹은 입점 신청을 안 해도 MD가 먼저 전화를 해서 입점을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본인 제품을 매력적으로 먼저 만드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봐요. 수수료는 지금 오늘의집 같은 경우는 대략적으로 한 20% 정도 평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또 행사 같은 거 할 때는 10% 정도고요. 오늘의 집은 뭐 생활용품이라든지 아니면 인테리어 소품 가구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필수적으로 들어가야 되는 몰이고요. 그리고 어쨌든 본인의 상품을 계속적으로 매력적으로 만들어서 이 오늘의 집은 어떻게든 입점을 하려고 노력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어쨌든 오늘은 2조 원의 가치까지 인정을 받았던 오늘의집이 지금은 1조 3,500억 원의 가치도 인정받지 못하고 있다. 그래서 지금 이게 오늘의집 잘 나간 스타트업 플랫폼 중에서 잘 나간 업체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평가를 받고 있으니 조금 불안한 스타트업들은 어떻겠습니까? 좀 걱정스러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이 오늘의집 말고요. 이제 쇼핑 플랫폼 중에 스타트업들이 많잖아요. 근데 그런 데들 중에서 이제 결국은 올해 투자를 잘 못 받을 텐데요. 그런 업체들이 대부분 이 오늘의 집처럼 적자폭이 클 거거든요. 이거를 어떻게 그들이 막아낼 수 있을 건지, 적자폭들을 개선하면서 혹은 현금 흐름에서 어쨌든 이 적자로 나가는 것을 최대한 줄일 수 있을지가 좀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온라인 판매자들은 오늘의 집은 올해 굳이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좀 더 작은 그런 스타트업 플랫폼들에서 제품을 판매하시는 온라인 판매자분들은 좀 리스크 관리 잘 하시고요. 너무 비중 높지 않게 잘 운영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제가 오늘은요, 오늘의집 너마저 이렇게 추락하는 스타트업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 봤고요. 다음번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랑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제가 다음 영상을 만드는데, 그리고 이 제 채널을 유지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꿈꾸는 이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